안녕하세요. 구글 클라우드 프리미어 파트너 메가존입니다. G Suite 일 분 꿀팁. 오늘은 부재중 캘린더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구글 앱에서 캘린더를 클릭하고 캘린더 좌측 트리에서 내 캘린더에 체크해주세요. 부재 시작 날짜에 커서를 두고 한 번만 클릭해주세요. 제목 및 시간 추가 하단에 부재중을 선택합니다. 부재중을 선택한 경우 제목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. 제목 수정이 가능합니다. 부재 일정과 부재중 알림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회의 및 기존 회의 자동으로 거부에 체크하시면 초대받은 일정은 자동으로 메시지와 함께 거절됩니다. 기본 메시지는 부재중이어서 거부됨이고 메시지 변경이 가능합니다. 사용자의 일정 공개 설정도 가능합니다. 전체 공개는 모든 사용자가 일정의 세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. 기본 공개 설정은 세부 정보를 볼 수 없습니다. 비공개는 일정이 바쁨으로 표시됩니다. 전체 공개로 설정해 보겠습니다. 조직 내의 사용자가 일정을 초대하면 거절 메일이 자동으로 전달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